오늘은 앱에 새로운 시나리오를 추가하는 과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실습을 통해 시나리오를 생성하고 배포, 앱에 추가하여 홈화면으로 설정하고 마지막으로 앱에서의 확인까지 순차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시나리오를 생성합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기존 시나리오를 덮어쓰기 한 후 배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시나리오를 추가해주기 위해 앱 관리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앱 관리 페이지의 시나리오 관리에서는 앱에서 사용될 시나리오의 추가, 삭제 및 버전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럼 방금 배포한 시나리오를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된 시나리오를 앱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시나리오를 패킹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라이브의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 시나리오 패킹을 진행을 해주도록 합니다. 이제 앱에서 확인해보기 위해 홈관리 메뉴로 이동하여 방금 추가한 시나리오를 앱의 홈 화면으로 지정 후 라이브에 적용해줍니다. 이후 에뮬레이터로 앱을 실행시켜보면 새롭게 설정한 홈 화면이 정상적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앱에 새로운 시나리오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